제 개인적으로는 이 방법이 여름에 가장 쉽게 흰 티셔츠를 매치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안녕하세요, 호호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소식은요, 20세기 초에 군인이나 노동자들의 속옷으로 활용이 됐다가 지금은 누구나 멋스럽게 활용하는 아이템이 바로 이 티셔츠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특히 solid의 흰 티셔츠는 클래식한 아이템으로 점점 자리 잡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, 현재는 없는 사람들을 찾기 힘들 정도로 대부분은 다 가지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만큼 정말 대중적이고 디자인적으로도 무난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흰 티셔츠는 어떻게 입어야 남들과 다른 한 끗의 룩을 보여줄 수 있을까라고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물론 스타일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자기가 입고 싶은 대로 입는 게 맞지만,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많이 활용하는 연출법을 크게 5가지의 큰 틀로 나눠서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흰 티셔츠 잘 입는 법 한번 봐볼까요? 첫 번째로는요, 청바지의 흰 티입니다. 청바지의 흰 티 연출은 누구나 다 알고 많이 하는 연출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연출을 첫 번째로 알려드리는 이유는요, 사실 이 연출이 흰 티셔츠를 대중적으로 알리게 된 가장 기본적인 연출이라고 느끼기 때문입니다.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티셔츠라는 거는 20세기 초까지 속옷으로 활용이 됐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이 티셔츠를 가지고 멋스럽게 입을 수 있나라는 인식이 굉장히 부족할 시기였어요. 그 이후 1950, 60년도에 이 흰 티셔츠도 멋스럽게 입을 수 있다는 걸 알려주게 된 두 인물이 있죠. 그건 바로 말론 브란도와 제임스 딘입니다. 이때 미디어에서 보여준 룩이 흰 티셔츠에 청바지를 연출하는 룩인데요. 이는 노동자들을 상징하는 아이템들이지만 멋스럽게 입을 수 있구나라고 인식을 바꿔주게 된 큰 계기이기 때문에 저는 흰 티셔츠 하면 가장 상징적인 연출 중 하나라고 느껴지고요. 덧붙여서 흰 티셔츠의 청바지 매치는 대중적으로 많이 하는 연출이지만 그게 가장 클래식하고 멋스러운 연출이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연출의 의미를 제대로 알고 따라하다 보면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첫 번째로 언급을 드려봤네요. 두 번째로는요, 바로 무채색 연출입니다. 주변을 딱 둘러보면은 가장 많은 분들이 하는 연출이 바로 무채색 연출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무채색 컬러를 기반으로 전체적인 룩을 연출을 한다면은 유채색보다는 상대적으로 룩이 언밸런스해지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모던하면서 좀 멋스러운 연출을 쉽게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하지만 무채색은 굉장히 심심하고 단조로운 연출이기 때문에 실루엣을 잘 맞추거나 텍스처의 변화를 주지 않는다면 지극히 평범해 보일 수도 있는 그런 연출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. 평범하다는 게 안 좋다는 건 아니고요. 개성을 조금 더 드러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조금 부족한 연출이 될 수도 있다, 이런 뜻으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한 가지 소재보다는 코튼, 울, 레더 등을 적절히 섞어가면서 텍스처의 변화를 주면 좋은 연출을 보여줄 수 있고요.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, 본인이 표현하고자 하는 방향성을 제대로 파악을 한 뒤에 그에 맞는 텍스처의 아이템들을 매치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. 조금 더 캐주얼한 모습을 보여주려면 트윌 데님을 활용할 수도 있고요. drape성이 있고 광택감이 있는 원단의 팬츠를 입으면 dressy한 느낌을 보여줄 수도 있죠. 무채색 연출의 핵심은 텍스처의 변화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를 잘 기억하면서 무채색 연출을 따라해본다면 밋밋하지 않는 모던한 연출을 잘 보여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세 번째로는요, 액세서리를 활용하라입니다. 이 액세서리에 대해서 제가 종종 말씀을 많이 해드리는데요. 액세서리는 전체적인 룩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적지만 작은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룩의 무드를 좌지우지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큰 역할을 담당한다고도 느껴지는데요. 이 말은 액세서리에만 신경을 잘 쓴다면은 정말 위트 있는 룩을 보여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. 특히 이런 흰 티셔츠는 어떤 아이템과 매치해도 좋은 조화를 보여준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모자라든지 선글라스라든지 안경이라든지 가방, 슈즈 등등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렇게 되면은 본인만의 개성을 좀 쉽게 드러낼 수 있는 거죠. 스카프나 선글라스를 통해서 dressy함을 더할 수도 있고요. oversized한 티셔츠와 스포티한 캡, 슈즈를 활용한다면 시티 보이스러운 연출도 가능하고요. 화이트 룩에 컬러나 패턴 있는 가방을 활용하면 위트 있는 one point look도 보여줄 수 있겠죠. 액세서리는 계절을 크게 타지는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지만 가장 단조로운 룩을 입는 여름이라는 계절에 가장 빛을 발할 수 있는 게 바로 액세서리라는 카테고리라고 느껴지니 올 여름에 적극적으로 활용하신다면 좋은 룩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 번째로는요, 더하려고 노력하라입니다. 이 말을 쉽게 좀 풀어드리자면 셔츠나 이런 카디건이나 니트나 스웨트셔츠 등등 이런 아이템들을 레이어드 하라는 뜻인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레이어드를 통해서 컬러나 디자인 같은 것들에 베리에이션을 주는 걸 좋아해서 그런지 가장 많이 활용하고 좋아하는 방법입니다. 레이어드를 잘하면은 테크닉적이고 좀 센스 있는 연출을 쉽게 보여줄 수 있지만 자칫 잘못하면 지극히 과해 보이고 언밸런스 해줄 수도 있는 리스크가 어느 정도 있는 연출이라고도 생각을 하는데요. 레이어드하는 방법은 수십, 수백 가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일일이 설명해 드리기에는 조금 힘들고요. 가볍게 두 개 정도만 핵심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는요, 셔츠 두 개를 레이어드하는 방법, 두 번째로는 이렇게 목에 두르는 방법입니다. 셔츠 두 개를 레이어드하는 방법의 핵심은요, 두 가지로 알려드릴 수 있는데요. 첫 번째, 톤을 잘 맞춰라. 두 번째, 패턴을 달리하라입니다. 레이어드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톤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톤을 잘못 맞추면 언밸런스해질 수 있는 가능성이 꽤 크기 때문에 톤을 맞추는 게 첫 번째고요. 그 다음에 팬츠까지 톤을 맞춘다면 조금 더 좋은 연출을 보여줄 수 있겠죠. 톤을 맞추는 건 tone on tone, tone in tone 등 본인의 taste에 맞는 여러가지 방법들을 사용해서 맞추시면 됩니다. 두 번째로 패턴의 변화를 주라는 뜻은요, 만약에 셔츠 하나가 저스트 핏의 패턴이면 다른 셔츠는 루즈한 패턴의 셔츠로 입으라는 뜻입니다. 그렇게 해야 편하면서 조화로운 연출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길이의 변화까지 준다면 조금 더 멋스러운 완성도 있는 룩을 보여줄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두 가지 팁을 기반으로 연출을 해본다면 흰 티셔츠 바탕 위에 두 개의 셔츠를 레이어드하고 팬츠까지 잘 어우러지게 톤을 맞추면 테크닉적인 연출을 잘 보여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, 셔츠 두 개를 레이어드 하라는 것보다는 레이어드 할 때는 톤과 패턴을 달리하라는 게 핵심 포인트이니 셔츠나 스웨트셔츠, 카디건 등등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활용하면서 레이어드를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이렇게 목에 두르는 레이어드 방법을 할 때의 팁은요, 레이어드 할 이 아이템에 녹아있는 컬러들을 활용하면 좋습니다. 만약에 이렇게 조금 해체주의적이면서 컬러가 많이 섞인 카디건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여기에 녹아있는 컬러들을 여러 개 사용하셔도 되고 한 가지만 뽑아서 사용하셔도 된다는 뜻입니다. 이 카디건 중에 그린 컬러 하나만 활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벨트가 그린 컬러가 녹아있는 팬츠를 매치한다면 위트 있는 연출을 보여줄 수 있겠죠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룩처럼 이렇게 그린 컬러의 모자를 활용해서 톤을 맞추는 이런 느낌도 줄 수 있고요. 이렇게 컬러가 다양한 아이템을 레이어드하면 좋은 점은요, 확실히 단색보다는 조금 더 포인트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고 느껴지고요. 덧붙여서 스트라이프, 도트 등 패턴 있는 아이템을 활용해서 레이어드해도 밋밋한 화이트 티셔츠에 위트를 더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가볍게 목에 두르는 연출을 할 때는 처음에는 solid 패턴으로 레이어드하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. 그게 익숙해지시다 보면은 점점 도트나 스트라이프나 다양한 textile의 디자인들을 레이어드 한다면 점점 다양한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섯 번째로는요, 팬츠를 과감하게 선택하라입니다. 상의는 흰 티셔츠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하의는 조금 과감해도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조금 더 이해되기 쉽게 풀어드리자면 하의를 선택할 때 textile이나 디자인 등등 어떤 아이템이나 자유롭게 매치해도 좋은 밸런스를 보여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. 화이트 티셔츠는 빈티지한 컬러부터 팝스러운 컬러까지 다 잘 어울리고요. 체크, 스트라이프 같은 다양한 textile과 디자인의 팬츠랑 매치해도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 개인적으로는 이 방법이 여름에 가장 쉽게 흰 티셔츠를 매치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덧붙여서 이 방법에서 레이어드 응용을 해본다면 두 가지 정도로 좀 나눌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로 만약에 팬츠를 블랙이나 네이비 같은 좀 톤 다운된 컬러들의 팬츠로 매치를 한다면 레이어드할 아이템을 조금 더 포인트를 줘도 되고요. 두 번째로 만약에 팬츠를 조금 컬러감이나 다양한 textile, 디자인 같은 조금 포인트 주는 팬츠로 매치를 했다고 가정을 한다면 레이어드할 아이템은 그 팬츠의 톤을 맞추면은 좀 쉽게 밸런스를 맞출 수 있으니 이런 팁들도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. 간결하게 다루다 보니 내용이 조금 부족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오늘 제가 알려드린 팁들만 알아도 저는 개인적으로 흰 티셔츠 하나만 가지고도 정말 멋스러운 스타일링을 다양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 꼭 기억하시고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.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, 댓글 꼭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